네, 안녕하세요. 정은혜입니다. 오늘 제 옆에 아주 특별한 분이 와 계십니다. 바로 스페셜 엠씨 가수 최상 씨입니다.
와우.
인사 부탁드립니다.
우후!
어, 네, 안녕하세요.
아하우.
반갑습니다. 트로트 가수 최상입니다. 어, 제가 아침마당 오 승 가수 중에서는
네.
예.
엠씨를 처음이지 않은가요?
그럼요,
처음이, 처음이, 완전 처음이지.
그렇죠.
그럼요.
아,
아니, 우리 의리의 최상 씨 오늘 이렇게 저희가 불렀는데 한 걸음에 달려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엠씨를 맡으면 또 소감이 남다를 것 같아요, 상희 씨.
네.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어, 뭐 부산 부산 아, 아침마당이면
응.
예.
네, 갑자기 다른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지금 약간 멘탈이 나가지고 네, 부산 아침마당이면 제가 울산에서 한 걸음에 달려올 수 있죠.
네. 어.
네, 근데 비록 오늘 네, 대타긴 하지만 이 자리를 제가 꿰차려고 네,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어.
와, 긴장하셔야겠는데요.
어. 어떻게 아침마당 한번 태워줄 겁니까?
어, 어, 그럼 노래로 표현을 한번
아,
아, 좋아요,
해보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어, 아침마당을 태운다 하면 이 노래죠.
좋아요. 예. 어떤 노래입니까?
예.
탄다 탄다 내 속이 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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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맘이 탄다 왜 당신만 몰라줘요.
후!
네, 어, 바로 탄다 탄다 제 노래죠.
그 타는 속을 걱정할 필요가 없어.
아! 약간 걱정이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그죠?
최상 씨, 아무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 함께 즐겨봅시다. 남미 들어오시고.
지금 그 자리 원래
차재환 아나
신경 쓸 필요 어, 재환 미안, 미안, 미안해.
필요 없. 자나 미안하다. 최상 씨 받고. 어.
우리 다 함께 진행합시다.
후!
이제 이 자리는 최상 거라 말해요.
야, 야, 자기 거라고. 야.
아니, 보니까 은혜 씨도 뭐 최상 씨가 이렇게 옆에 온 게 싫진
네.
네.
않은 것 같아요. 어때요?
아니, 제 오른쪽 귀가 뭔가 좀 적응이 안 될 것 같아요.
아, 너무 노래 잘해서.
아, 그렇지.
네, 원래는 <laughs> 차전
차자, 차잔 아나운서의 목소리하고는 또 다르고.
<laughs> 그러니까요.
그쵸.
은혜 씨도 밝아 보이네, 오늘.
아, 오늘 저, 오늘 저, 저, 차잔 아나운서 많이
옷도 이렇게 맞췄거든요.
어, 그러게요.
패하는데, 오늘?
아니, 오늘 어떤 분들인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예. 네.
네, 오늘 스페셜 엠씨만큼이나 또 엄청나게 스페셜한 분들이
네.
오!
오셨습니다. 먼저 파, 마성의 파워 보컬이죠. 가수 천가연 씨의 무대부터 만나보시죠.
오! 천가연, 예.
안녕하세요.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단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 떠나버린 사람이라면 사랑한단 말은 왜 했나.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미운 사내, 미운 사내, 얄미운 사내야.
어?
감사합니다.
아우 좋다. 좋다 좋다 좋다. 아우 좋아.
오, 아.
야, 그러면 네, 이어서 야생 카리스마 어, 트로트 가수 최우진 씨의 무대를 큰 박수로 환영해 보겠습니다.
네.
야생.
아이고, 구성지다, 야. 벌써 음악이.
사랑에 목숨 걸었다 속아도 보고 내 잘난 멋에 살다가 망해도 봤다. 달래도 보고 혼내도 보고 미련한 내 인생 내 마음 같지가 않더라. 아, 인생지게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 그래도 나는 이거 치고 간다. 사연 많은 내 인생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
최우진. 아, 최우진. 좋아.
돈이란 놈 좋다길래 친해도 보고 술이란 놈 좋다길래 놀아도 봤다. 울어도 보고 울려도 보고 가련한 내 인생 난 누굴 위해서 살았나. 아, 죽기 전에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 오늘도 나는 이거 치고 간다. 후회 많은 내 인생 다시 살고 싶은 내 인생. 아, 인생지게 그 의미를 알고 가려나. 그래도 나는 이거 치고 간다. 사연 많은 내 인생 보잘것없어도 내 인생 다시 살고 싶은 내 인생.
예!
예!
최우진!
와, 정말 오늘 엄청난 분들이 오셨습니다.
와. 너무 좋네요.
네, 그럼 두 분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인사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어, 트로트 여왕의 자리를 <laughs> 꿈꾸는 천가연이라고 합니다.
어, 아우,
반갑습니다.
야, 환영합니다.
야,
안녕하세요. 야생 카리스마 최우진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우.
아, 두 분 다 아주 노래를 시원하게 또 시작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아니, 근데 미운 사내가 또 천가연 씨가 불러주니까 시원하네, 또, 또.
음. 그 사내가 진짜 밉네요.
예.
예.
이 유지나 씨의 미운 사내의 느낌과
그렇죠? <laughs>
네.
또 다른 맛이 있네요.
그러게 말입니다.
아우, 시원합니다.
예.
아니, 이
음.
감사합니다.
노래를 어떻게 선곡을 하셨어요?
어, 이 곡은 제가 어, 사실 트롯을 제가 준비한 지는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네. 네.
어.
근데 트로트 곡을 준비하다 보면서 어, 이 곡이 너무 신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트로트 맛을 좀 알게 해준 곡이랄까?
음.
아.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또 이 곡을 또 선곡하셨구나.
아,
아니, 우진 씨는 또 우리 아침마당 한 지금 일 년 만에 오신
네, 맞아요.
네.
것 같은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어, 제가 딱 일 년 만에 거의 방문을 했는데요.
어.
어, 이제까지 연습도 하면서 또 새로운 제가 악기를 좀 배우고 있습니다.
어. 어떤 악기를?
어, 대금을 좀 배우고 있어요.
어?
<gasps> 오.
그래서 어, 아직은 미흡하지만 제가
어머나.
예.
다음에 올 때 꼭 대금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아. 와, 개인기로 한번
와, 너무 좋습니다.
하겠습니다. 네네.
또. 아니, 이렇게 갓 쓰고 도령으로 대금을 불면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데.
<laughs> 한복을 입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저, 저 얼굴이 더 잘생기셨,
<laughs>
아니, 그래서 그런지 오랜만에 왔다고 또 로고송을 아침마당을 위해서 준비해
그러니까, 예.
정말요?
아, 제가 작년에 왔을 때도
오셨다고요? 와.
어?
예.
로?
짧게 로고송을 했었는데요.
네.
로고송을?
어, 이번에는 제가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도전꿈 때문에 제가 가수에 입문을 했기 때문에요.
기대됩니다.
아하.
어, 그 감사함을 조금 표현하고자 로고송을 짧게 또 준비했습니다.
음. 선생님 반주 한번 해주세요.
아까 그래서 이거, 이거 해달라 그랬구나.
그러니까 갑니다.
갑니다.
고마워요 케이비에스, 사랑해요 아침마당. 오늘은 아침마당과 함께.
아! 아니, 공식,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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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우리 저 로고송 써야 되겠는데?
더 능청스러워졌어요, 아주.
오, 오, 좋죠.
예.
예.
또 이런 걸 준비해 오시다니. 아유, 네.
<laughs> 가연님 처음 오셨으니까 괜찮습니다.
예.
네, 아유, 다음번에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예.
근데
아, 욕심 있으셔.
좋습니다.
제가 보다 보니까 아니, 두 분이 이렇게 같이 함께 초대가
예.
예.
됐는데 어떻게 같은 프로그램에 또 참여를 하셨었잖아요.
음.
그럼요.
네.
근데 뭔가 서로 좀 약간 대면대면한 느낌이 좀 없잖아 있는데 사이가 별로
약간 어색한.
음.
좋으신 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닌데,
<laughs>
예.
어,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자면, 저 먼저 얘기할까요?
네. 네네.
네.
어.
아, 저는 최우진 씨를 좀 자주 뵀었어요.
어.
왜냐면 저희가 프로그램 중에도 다른 팀이긴 해도 이렇게 만날 기회들이 좀 있거든요.
어, 네네.
네.
근데 되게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면서 인사를 하면, 아, 안녕하세요. 눈도 마주치고 이렇게 좀 뭔가 교감이 있으면, 아, 뭐 어떻게 지내셨어요? 이렇게 말을 건넬 수 있는데, 안녕하세요 하면, 예, 안녕하세요.
네.
아, 가는 거예요, 그냥.
어.
어,
그래서, 네,
네.
얌전해.
그래서 더 이상 말을 어떻게 더
아.
아, 지금도 옆에서 보면
건네기가.
네.
내가 그랬나라는 식으로 쳐다보고 계시거든요.
맞아, 맞아. 아, 너무 수줍수줍한 청년이에요.
아니 그때는 예,
아, 우진 씨 이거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아.
아.
사실은 저도 몇 번 뵙고 인사를 드렸어요.
네, 어,
근데
어.
네네.
워낙 이제 출연진들이 너무 많아, 많으셨고 또
음.
어.
같은 팀이 아니다 보니까 자주 이렇게 만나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맞아요.
아.
앞으로 오늘 계기로 많이
예.
네.
친해지도록, 하- 친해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두 분 나중에 막 정말 듀엣곡도 불러주시면 너무 멋있을 것
<laughs>
그러니까.
어, 네네.
아, 네.
같아서 아주 저희가 기대가
하이파이브 한번 할까요?
아, 네.
아, 예.
됩니다. 아니, 사실 또 천가연 씨 하면 파워풀한 고음으로 이
아,
오.
비장의 무기 아니십니까?
아우, 소리 시원하죠.
근데 이제 활동을 그만둔 지 오 년 만에 이렇게 다시 시작을 하게
네, 맞아요.
음.
되셨다고요?
네.
왜 오 년이나 쉬셨어요?
음, 일단은 어, 결혼하고 아기를 가졌거든요. 이게 금방
어.
아.
생겨가지고 감사하게도
어. 네.
어.
그래서 쉬다 보니까 음, 제가 노래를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사실 좀 모르겠더라고요.
아,
아, 그럴 수 있지.
어,
예,
오히려.
자신감도 많이 없어지고
예, 예.
음.
많은 음, 고민과 하, 예, 네, 고민을 하다가 용기를 내서 예, 이번에 방송 출연을 한번 오디션 프로를 한번 나가보자 해서
음. 어. 아우, 잘했네. 잘해.
아.
예.
<laughs> 나갔는데 결과가 좋았어요.
아유,
네.
아, 네.
아, 그러니까.
근데 저는 조금 좋으셔, 결과는 좋으셨는데 저는 지금 조금 아쉬워요.
그러니까요. 어떤
어,
왜, 뭐가?
부분이요?
아니, 결혼을 하셨다고 하시잖아요.
어떤 게요?
아.
저는 양옆에 미스 두 분이 계신 줄 알고 참 좋았는데, 네,
아이고, 욕심 많다.
아. 너 그랬구나.
약간 마음이 조금 아리네요.
가연님이 어려 보이긴
네.
아.
해요.
아닙니다. 아유,
예.
근데 또 천가연 씨 하면 또 소울 하모니
감사합니다.
오, 아시는구나.
시절부터 그럼요.
그렇지.
예, 예, 예.
제가 또 조사를 해왔죠. 사 옥타브를 넘나드는 아주 괴물 보컬로 유명했다고
예.
네, 어.
하시는데 저희가 또 그 고음 안 들어볼 수 없지
아,
아, 선생님 어떻게
않습니까?
잠깐, 잠깐, 잠깐.
들으면 좋을까요? 네.
고음하면 우리 천가연 씨도 대단하지만 옆에 앉아 계신 그분
야,
최상고음.
아, 정말요?
최상고음도 엄청난 고음이거든요.
아.
이제 좀 아니
아, 저는 오늘 아나운서로 왔거든요.
아니요, 아닙니다. 누가 누, 무슨 말이에요?
아나운서라뇨.
뉴스도 안 하는데. <laughs>
아, 아, 그,
그러면 이왕 오셨으니까 두 분이 좀 이렇게 좀 약간 저 고음을 좀 뿜뿜할 수 있는 노래를 한번
아,
야,
해볼까요? 갑자기? 갑자기?
고음 노래 한번 준비.
그러면
우리 피아노 쌤 뭐 준비한 게 있으시다는데.
아니, 고음하면은 막 소찬휘 Tears 이런 거 한번 가야 되는 거
아우, 좋지,
아,
아니에요?
좋지, 좋지.
예.
그렇죠.
Tears.
Tears를 제가 잘 못하긴 한데, 네.
아우, 또 겸손한 척.
네.
<laughs>
남자가 감히 또 Tears를 부른다는 건 알겠습니다.
한번 가봅시다.
이러고,
어, 악어의
예.
이러고 너무 잘하실 것 같은데.
눈물인가 그러면 좀.
갑니다.
어, 바로 나오네.
간다 간다.
아, 바로 가나요?
오!
오, 어, 피아노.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뭐지? 오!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잊지는 마, 내 사랑을.
와우!
너는 내 안에 있어. 길진 않을 거야. 슬픔이 가기까지 영원히.
예?
이야.
와우.
브라보.
와, 진짜.
이야.
아니, 이거 경연 프로예요?
아니 유리창 유리창 안 깨진나?
어.
아니
유리창 깨지는 것 같은데 보니까
아니 진짜
마지막에 들어보셨어요?
와.
화음을.
화음을 더 높게 해서
와.
삼 도로 또 올리니까 이거 엄청난
와, 네, 삼 도와.
어마어마한
아니,
고음인데.
고음을 아침부터.
아침마당에 이 정도 분들이 나오십니다.
저는 이분이 되게 놀라워요.
하하.
어, 최상 씨가.
진짜 하이톤이시네요. 아, 깜짝 놀랐어요.
아, 저는 그냥 오늘 얌전한 남친 컨셉으로 왔는데 갑자기 Tears를 시켜서 네. <laughs> 조금 당황하긴 했는데 어떻게
네.
아니, 우진 씨
잘하셨어요.
괜찮았나요?
어떠셨어요?
네, 최고, 최고.
들어보니까 두 분의 노래.
어, 저는 이제 고음하시는 걸 직접 들은 적도 있지만
예.
음.
매번 들을 때마다 저는 놀라워요.
아, 아유
어.
어, 정말 와, 진짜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너무 신기합니다, 진짜 두 분.
너무 신기하고 그리고 나, 특히 남자분이 이
그러니까요.
아유, 진짜 그건 맞아요.
정도 톤을 올리는 거 정말 쉽지 않거든요.
네,
어.
저는 저는 절대 못합니다.
원키잖아요. 여자 키로 부르셨는데.
네.
이야. 아니, 또 우진 씨가 이렇게 겸손한 척 했지만
네네.
네.
저분도 노래 장인 아닙니까, 최상 씨, 그쵸?
아 그럼요.
아,
어.
이분께서는 또 정통 트롯의 하, 그 맛을 또 구수한 이 맛을 또 가지고
구수하지, 구수하지.
아이고, 구수하다.
계시기 때문에 어떻게 우진 씨 준비되셨나요?
어, 저는 그럼 구수함을 표현하기 위해서
네.
네네.
나훈아 선생님을 제가 좋아합니다.
어.
아,
어.
그래서 나훈아 선생님의 명자라는 곡 한번
오,
야,
짧게. 네.
명자.
이
<laughs>
명자 한번 불러봅시다, 명자.
노래 임팩트 있거든요.
들어봅시다, 들어봅시다.
예.
예. 아우,
어, 반주 좋아.
자야 자야 명자야 불러 샀던 아버지 수심부름에 이걸 났었고 자야 자야 명자야 찾아 샀던 어머니 청소해라 동생 업어줘라 어스름 저녁 풍력 하늘 별 하나 눈물 너머로 반짝반짝 거리네.
아, 아유,
야, 야,
아, 구성지다, 구성져.
구성지다 진짜. 느낌이 그림이 확 그리지네.
진짜 막 제가 청소해야 될 것 같고 막 동생 업어줘야 될 것 같고 막.
아,
예.
야,
그만큼 예, 구성지단 얘기죠.
아,
그럼요.
좋더라.
맞습니다.
재미나선 우리 천가연 씨는 트로트가 처음이래요, 사실은.
네. 아니, 너무 놀랐어요.
예, 깜짝 놀랐어.
어, 정말 제가 이렇게 대중들 앞에 서서 부르는 건 처음인데
예.
네.
음.
어릴 때부터 좋아했어요.
어.
아기 때부터 좋아했고, 네,
아.
아니,
종종 부르기도 하고 아버지가
아, 근데 어머니 소원을 들어주시려고
그러니까 무슨 소원을 들어주셨다 그러는데, 예.
아, 네, 맞아요.
트로트를 했다고. 예.
어, 예전부터 제가 이제 소울하모니 활동할 때부터 만날 때마다 엄마가 너는 그냥 트로트 하면 안 되겠냐, 트로트 좀 해라.
네. 느낌이 오셨나 보다.
그렇게 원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최근에 이제 제가 이렇게 집에 있으면서 노래 안 하고 있을 때 제가 이대로 그냥 어, 아무것도 안 하고 딸이 묻히는 게 싫었나 봐요, 엄마가.
아.
아, 노래 잘한 줄
그래가지고
아.
아니까.
네, 너무 아까워하셔가지고
아시니까. 어, 어.
진짜 육아에만 전념을 하셨었나 봐요.
그랬었어요. 그리고는
어.
어.
엄마가 좀 많이 아프셔요. 사실 아프신데
아이고.
어.
어, 엄마가 마지막 소원이라고 하시니까 네가 트로트 가수 되는 게 그걸 보는 게
어.
음.
내가 소원이다라고 하셔서
아유.
어허.
제가 어떻게 산, 어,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어떻게 산 사람 소원을. <laughs>
응, 응.
근데 이게 들어드린다고 해서 들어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은 분도 있는데 해드릴
네.
그렇죠.
수 있다는 게 능력이 있으시다는
그럼요, 그럼요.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신기한 게 트로트가 너무 재밌는 거예요.
거죠.
어.
트로트 장르라는 게 진짜 어렵거든요, 사실.
네. 음.
뭐 제가 막 고음을 내기도 하고 막 하지만 사실 그것보다 그거를 절제하면서 가져가는 이 트로트 장르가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재밌고.
오.
네.
이제 딱 와닿으신 거네요.
어.
네, 푹 빠졌습니다.
아.
<laughs>
뭐, 저, 저, 최우진 씨는 도전 꿈의 무대 출신 아닙니까?
네. 네. 그럼요. 케이비에스랑 뗄래야 뗄 수가 없지.
여러 또 무대를 또 서셨는데
음.
네.
가장 기억에 남는 어떤 그런 뭐 장면들이 있을까요?
음.
하나만 딱 꼽으라면
예.
네.
최근에 이제 트롯신이 떴다 결승 무대 때
어, 어. 어.
어.
저희 외삼촌이 폐암으로 돌아가셨습니다.
오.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안 계실
아유.
예.
때 저희 아버지 네. 제사도 지내주시고 저희 아버지 역할을 해주신, 예, 정말 특별하신 저한테는 소중하신 분입니다.
진짜 아버지처럼 돌봐주신 분이랬잖아요.
근데 결승 며칠 전에 이제 안 좋다는 소식을 듣고 제가 병원을 갔다가 한 이십 분 만에 한 임종을 받습니다.
네.
삼촌이.
아, 아, 그래도 임종 지켰구나.
그래서 제가 그때 이제 경연
어.
아이고, 어떡해.
연습을 포기하고
예.
네.
삼촌 곁을 지켜드렸는데요.
예.
어, 후회도 없- 안 되지만 저에게는 제일 기억에 남는 그 순간이 아직도 기억이 납니다. 네.
아.
아, 그래도 옆에 계셔주실 수 있어서 진짜 우진 씨가
응.
다행이네요.
마음이 좀 다행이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네.
네.
근데 사실 경연하면서 이런 고충을 겪으면 또 엄청 힘들 텐데 대단하네요.
네. 어, 마음은 아팠지만요.
응.
음.
어, 그래도 어쨌든 저는 이제 삼촌이 더 소중했어요. 그, 당- 그 순간에는요. 그래서 어, 주현미 선생님이랑 듀엣도 연습이 있었고
음.
그렇게, 그래.
어.
그 연습을 근데 주현미 선생님께서 또 이해를 해주셨고 또 화환도 보내주셔가지고 어, 지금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아이고.
약간 눈시울이
아.
아이고, 참.
또 촉촉해지셨어요.
음.
맞아요. 우진 씨가 또 뭐 다들 아시겠지만 진짜 고생한 부분도 많았고
네.
그럼요.
한데 두 분의 진짜 공통점은 가족을 너무 사랑하시고
알겠어. 응, 응, 응,
네.
가족들에게 힘을 많이 얻으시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두
그럼요.
진짜.
분의 이야기를 들으니까 저도 가족 생각이 너무 많이 나고 마음이 따뜻해지는데요.
그러니까요.
응.
또 저희가 인생곡을 또 들어볼 시간이
아,
음.
왔습니다. 두 분의.
벌써?
<laughs>
야, 예.
가연 씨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
네, 저는 어, 김연자 선생님의 진정인가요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아, 이 노래 좋지. 이 노래 좋.
네.
아.
힘든 곡인데, 이 노래도.
진정입니다.
응.
예.
네.
응.
<laughs> 우진 씨는 어떤 노래 불러주시겠어요?
어, 저는 최우진의 노래, 최우진의 매력에 그물에 걸릴 수 있도록
어. 어.
어.
손빈 선배님의 그물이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아, 그물.
아.
<laughs>
좋습니다. 우리 진정 어리게 불러주는 가연 씨의 노래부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야.
일공이일 멋지게 불러주세요.
오호!
미련 없다 그 말이 진정인가요? 냉정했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 바닷가를 거닐며 수놓았던 그 추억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눈물 짓던 당신이라면 영원토록 영원토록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잊어달라 그 말이 진정인가요? 돌아서던 그 마음이 진정인가요? 오솔길을 거닐며 주고받던 그 사랑 잊을 수가 있을까요? 돌아설 때 울음 참던 당신이라면 잊으려도 잊으려도 죽어도 못 잊을 겁니다. 감사합니다.
아, 야, 가창력이 어마어마하십니다.
야우. 진정인가요? 야.
자, 그럼 이번에는 최우진 씨가 걸어놓은 그물에 한번 빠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걸려보나 우리가?
자, 저희는 이 부로 갈게요.
네.
여러분 쫓아오셔야 돼요. 구 육 팔 일 팔 최우진 그물!
그물 최우진!
야.
그물이 보달았다 야. 그물이 보달아봐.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 물이 촘촘 맞진 않아도 빠져나갈 마음은 애초에 없었다. 어기야디여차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 놔주지도 마라, 놔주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산채로 잡혀버렸다. 그 물이 촘촘 맞진 않아도 빠져나갈 마음은 애초에 없었다. 어기야디여차 그물을 올려 사랑의 그물을 당겨 당겨라. 놔주지도 마라, 놔주지도 마. 어차피 잡힌 거 그냥 살란다. 당신이 던져놓은 그 물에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 너도 걸려 나도 걸려 모두 다 걸렸네.